안녕하세요. 소다맘 야생화입니다. 토요일 이른 아침입니다. 어제 비가 온다 해서 제가 물도 안 줬거든요. 물을 안 줬더니 비가 안 왔어요. 근데 또 일기예보가 바뀌어서 비는 안 오고 또 흐리기만 하고 내일이나 비가 온다고 하네요. 그래서 또 할 일이 많잖아요. 물도 줘야 되죠. 또 풀도 뽑아야 되죠. 또 여러 가지 할 일이 많아서 일찍 나왔어요. 그리고 또 특히 옆에서 건물을 짓다 보니까 여기가 굉장히 또 시끄러워요. 그래서 영상 보시는 분들이 시끄러워서 못 들어주겠다 그러고 또 그러시더라고요. 또 모처럼 오셨는데 <laughs> 영상 보려고 왔는데 시끄러우니까 조금 힘드셨죠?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이라도 또 밤새도록 지지 않는 꽃들도 있으니까 해가 없으니까 또 꽃이 활짝 아직 피지는 않았어요. 해가 올라와야 피는 꽃들도 있잖아요. 그래도 시끄러운 것보다 좀 나으니까, 그래서 제가 또 빨리 영상 먼저 이렇게 공사 시작하기 전에 7시면은 공사 시작할 것 같아요. 그래서 시끄럽기 전에 영상을 한번 담아 봅니다. 이제 또 저 남부지방부터 비가 온다고 하죠. 지금 제주도부터 이제 장마비가 예보되어 있는데요. 비가 오기 전에 또 해야 할 일들이 많아요. 우리 이제 장마가 오고 나면 또 습해서 꽃들이 또 죽을 수도 있고, 또 물러서 죽을 수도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 그런 일을 방지하기 위해서 또 우리 꽃님들은 또 해야 할 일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런 거를 미리 방지하기 위해서 또 일찍 나와 봤답니다. 매일 이렇게 나와서 꽃을 보지만 저도 맨날 시간에 쫓기다 보니까 꽃들을 제대로 일일이 다 못 볼 때가 많아요. 그리고 꽃들이 무슨 문제가 있는지 이렇게 또 못 볼 때가 많은데, 이렇게 또 주말이나 돼야 이렇게 시간이 조금 <laughs> 넉넉하니까 이렇게 와서 또 꼼꼼히 볼 수가 있답니다. 아유, 이거 와인컵 지손이는 제가 영양분을 너무 <laughs> 많이 줬나 봐요. 지금 이제 이렇게 지지대를 해놨는데 꽃이 계속 올라오니까 좀 잘라주고 싶은데, 그래도 여기 밑에 보면 이렇게 땅에 닿는 부분이 없으면 돼요. 이렇게 공중에 다 떠 있잖아요. 지금 지지대를 이렇게 해줬기 때문에 얘네들이 이렇게 밑에도 다 통풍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으면 괜찮거든요. 이렇게 해놓으면 지지대를 해서 공중에 떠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뭐 서로 이렇게 물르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통풍 잘 되게 될 수 있도록 이제 손을 봐줘야 되거든요. 요 애기 지손이는 제가 여기 심어 놓은 지 작년 이른 봄에 이거 심은 걸 거예요. 왜냐면 얘를 백산풍로초로 알고 있었거든요. 얘는 백산풍로초, 얘는 애기 지손이. 근데 키우다 보니까 똑같은 거예요. 근데 백산풍로초는 글쎄요, 꽃이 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잘못 알고 있었기 때문에 얘를 이제 애기 지손인데 이름을 잘못 알아가지고 그래서 똑같은 애라는 걸 알게 된 거예요. 서로 틀린 건 줄 알고 우리 따로따로 키웠었는데 같은 <laughs> 애기 지손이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조금, 근데 이제 밑에 얘도 이제 지지대를 해주면 이렇게 바닥에 닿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지지대를 필요하겠죠. 지지대 해줘가지고 밑에 통풍이 될 수 있도록 손 봐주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이렇게 에린지움 같은 거 보면 밑에 잎이 막 이렇게 엄청 이렇게, 그래서 제가 이렇게 눈에 보이는 대로 밑에는 조금 이렇게 잘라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바싹 이렇게 잎이 땅에 이렇게 닿으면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이게 썩거든요. 근데 이제 그 통풍도 안 되고, 근데 워낙에 얘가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엄청 커요. 얘는 그거 외성종이 아니라서 키가 큰 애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밑에가 엄청 이렇게 잎이 엄청 많이, 그래서 이렇게 다 제거를 해줘야 돼요. 이렇게 밑에. 그래서 장마 오기 전에 이런 것도 다 이렇게 제거를 해줘야 된답니다. 아유, 아주 엄청나요. 이 에린지움 진짜 저희 꽃밭이 그렇게 넉넉하지가 않아서 제가 이거를 없애려고 <laughs> 그랬는데 뽑아가질 않으니까. 근데 이제 뭐 이 꽃이 참 매력이 있거든요. 완전히 무슨 형광빛처럼 이렇게 꽃이 아주 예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저희 꽃밭에 있는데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해줘야 돼요. 이렇게 통풍이 될 수 있도록. 얘가 또 번식을 엄청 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 이제 이거 뭐지? 미국 이나리 아진지 얘가 봄에 꽃이 예쁘게 폈었는데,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해주는 게 좋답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작업도 할 겸 이렇게 나와봤답니다. 일단 이제 여기 공사 시작하기 전에 꽃들 한번 눈맞춤 해봐야 되겠죠? 요거 에키네시아 겹이에요. 겹인데 이렇게 꽃대 올라서 얘도 이제 색깔이 조금씩 이렇게 나오기 시작했네요. 그래서 얘도 여기 밑에 잎을 좀 제거 좀 해주려고요.
먼저 꽃들과 한번 눈맞춤 해볼게요. 이제 여기 공사 시작하면 소리가 나기 시작했어요. 이거 이번에 심은 문빔이에요. 문빔. 문빔. 이렇게 심었는데 얘가 지금 제가 이거 예전부터 저쪽에 있을 때부터 요거 키운 이거는 뭐지? 핑크색 스큰 코스모스, 이건 핑크색이거든요. 핑크색은 이렇게 올라왔는데 문빔은 지난번에 저쪽에 개천에서는 안 올라왔어요. 근데 요것도 노지 월동이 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올해도 한번 심어봤어요. 요거 문빔. 지금 요건 예쁜에서 판매하고 있는 문빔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딥 블루 솔체. 요거는 산들 야생화에서 데리고 왔는데 꽃을 또 이렇게 계속 보여주네요. 요거는 딥 블루 솔체라는 꽃이에요. 아주 꽃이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해가 오늘 완전히 날씨가 흐리고 이른 아침이기도 하다 보니까 지금 이제 7시가 아직 안 됐거든요. 6시 45분. 근데 꽃이 활짝 피지는 않았어요. 어제 요거 보여드렸죠. 어제 이거 활짝 핀 모습. 아주 어떤 꽃들을 이렇게 밑에 꽃잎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꽃이 많이 폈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이렇게 지는 꽃들을 이제 부지런히 잘라줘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지는 꽃들도 잘라주고, 또 풀도 뽑아주고 <laughs> 그러려고 하다 보니까 할 일이 진짜 많네요. 이것도 보세요. 춘절국. 세상에 꽃대가 어쩜 이렇게 많이 올라오냐고요. 세상에. 이게 한 포트예요. 한 포트. 이거 믿어주세요. 3,000원짜리 한 포트 이렇게 심은 건데 얘도 봄에 일찍 심었거든요. 그랬더니 몸집을 이렇게 많이 불리고 세상에 너무 신기하답니다. 요거는 백두산 기린초가 이제 꽃이 이제 하나씩 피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직 활짝 피지는 않았어요. 이렇게 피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주 요거 꽃이 피면 벌들이 얼마나 많이 날라오는지 장난 아니에요. 진짜 예쁘답니다. 이렇게. 애기 동국이도 제가 여기다가 어머 흙을 <laughs> 더 많이 이렇게 덮어줬는데 <laughs> 글쎄요, 이제 힘을 좀 받을까요? 아주 꽃이 엄청 많이 올라오죠? 요거 애기 동국이에요. 제가 아주 봄에 엄청 강추했던 동국인데 얘는 워낙 작으니까 뭐 얘는 바닥에 붙어서 크는 꽃이니까 얘는 뭐 굳이 뭐 풀이나 뽑아주고 그냥 이렇게 해도 잘 살 듯 합니다. 저도 애기 동국을 여기 꽃밭에서 아직 안 키워봤어요. 올해 처음 키워보는 거라서 여기 노지 월동 된다고 하는데 지금 저희 지역은 어떨지 모르겠어요. 아주 예쁘죠? 아주 한아름 이렇게 피워주고 있습니다.
요거는 장백패랭이인가 봐요. 장백패랭이. 아주 꽃을 엄청 피워주고 있습니다. 요거 이제 꽃대 이렇게 또 잘라주면 또 올라오면서 또 더 많이 피워주겠죠. 지금 한참 피던 요 수염패랭이라고 하죠. 요것도 이제 많이 졌네요. 이렇게 있다가 또 가을에 또 한번 피워주더라고요. 요거 보세요. 드디어 에델바이스가 꽃이 이렇게 피기 시작했어요. 아직 피지는 않은 거예요. 아직도 안 폈네요. 근데 꽃불이 점점 빵빵해지고 있어요. 이제 곧 꽃이 필 듯 합니다. 요렇게 에델바이스. 얘도 이제 작년 11월 달에 심은 거라서 이제 해를 묵을수록 얘도 엄청 풍성하게 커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올해는 요렇게 아직은 이렇게 그렇게 풍성하지는 않지만 요것도 이제 해를 거듭할수록 엄청 밥이 풍성해질 듯 합니다. 이거 보세요. 비덴스. 와, 꽃 많이 폈죠? 점점 이렇게 많이 피고 있어요. 꽃볼이 엄청 많잖아요. 꽃몽우리가 엄청 많아서 얘도 진짜 한동안 꽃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예뻐요. <laughs> 너무 예뻐요. 아, 요거 비덴스, 요건 노지활동 안 돼요. 요거는 겨울 초봄에 제가 집에서 키우다가 꽃밭으로 나온 거예요. 요것도 제가 포트로는 네 포트, 이게 네 포트, 세 포트 심은 거예요. 세 포트 심어가지고 집에서 키우다가 이 꽃밭에 나왔는데, 나올 때는 나와서 많이 이렇게 적응 못하고 조금 힘들었어요. 엄청 힘들었는데, 땅에서 이제 또 이렇게 얘가 뿌리 활착이 잘 되고 하다 보니까 아주 엄청 짱짱하게 이렇게 아주 아주 튼실하게, 확실히 실내에서 키우는 것보다 이렇게 꽃밭에 나오면 땅 힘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꽃들이 더 건강하게 더 잘 자라겠죠. 화분에서도 잘 살기는 하는데 뭔지 온실 속에 하초들 보면 야리야리 하잖아요. 여리여리 해가지고 힘이 없어 보이잖아요. 근데 꽃밭으로 나오니까 엄청 짱짱하게 이렇게 꽃이 예쁘게 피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네모필라는 굉장히 얘는 흙의 땅 밭흙에서는 그렇게 안 되나 봐요. 이런 애들도 용토에다가 심어 줘야 되는지 아니면 실내에서 키워야 되는 건지, 얘도 이상하게 여기 와서 네모필라 보라색은 아니, 파란색은 못 살았잖아요. 근데 얘는 하얀색도 여기도 제가 물을 다 똑같이 이렇게 공급해 주는데 이상하게 이 네모필라는 잘 안 되네요.
땅이 너무 마르다 보니까, 가물다 보니까 지금 이 풀들이 잘 안 뽑혀요. 이제 물을 한번 듬뿍 주고 난 다음에, 이제 비가 온다 그래서 어제 물도 안 줬는데 이제 물도 줘야 돼서 물 듬뿍 준 다음에 풀을 뽑아야 되겠어요. <laughs> 이거 보세요. 아게라텀. 아게라텀 이거는 보라색이 아니라 얘는 빨간색이거든요. 올해 처음 나온 빨간색. 진짜 예쁘죠? 달라요. 보라색이랑 달라요. 요렇게. 꽃이 여태 안 피고 얘도 여기서 적응하느냐고 되게 힘들었어요. 근데 적응을 하니까 이렇게 풀이 알차게 이제 제대로 다 자리를 잡은 듯 합니다. 이렇게 꽃이 이제 또 피기 시작했어요. 너무 예쁘죠? 아게라텀 올해 빨간색, 보라색, 흰색 이렇게 세 가지가 있었잖아요. 근데 저는 이 빨간색 하나만 이렇게 심었거든요. 네, 너무 예쁘답니다. 요거는 향솔채예요. 딥 블루 솔채랑 다르죠? 꽃 모양이 좀 달라요. 요거는 향솔채, 얘도 꽃을 계속 이렇게 보여주고 있어요. 정말 예쁘죠? 향솔채. 루비 솔채는 지금 어구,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피어있는 애는 얘 두 개 있네요. 두 개. 루비 솔채. 아이고, 진짜 예뻐요. 요거 루비 솔채. 요거 노지 활동 굉장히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요거 루비 솔채. 여기 다이시아도 제가 여기 심으면서 여기는 그냥 안 자르고 그냥 심었어요. 안 자르고 이제 꽃을 보려고 <laughs> 그랬더니 여기는 싹 잘랐거든요. 싹 잘라서 이렇게 심어줬는데 꽃이 이렇게 빨간색, 오렌지색 이제 얘네들이 또 피고 있어요. 이렇게. 다이시아도 이거 잘라주면 계속 올라오면서 꽃대를 이렇게 꽃을 계속 보여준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어머, 나팔나리 꽃몽오리가 이렇게 올라왔네요. 이렇게 올라와서 조만간 볼 수 있을 듯 합니다. 지금 요거 부러지네. 요거 부러져서 이렇게 묶어졌는데 어젠가 보니까 얘가 또 이렇게 끼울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이렇게 붙여놨는데 이게 말라버리면, 얘가 죽었다면 말라버려서 이렇게 그럴 텐데 마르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얘가 꽃이 제대로 피워줄지 어쩔지 모르겠어요. 이게 제일 먼저 올라와서 이렇게 꽃볼이 올라와야 되는데 아직 얘는 꽃볼이 올라오지는 않고 있어요. 얘가 꽃이 피워줄지 아직 궁금하답니다. 요거 계속 제가 보니까 화이트 캔디 어제도 와서 보니까 여기에 그 식물벌레가 <laughs> 또 하나 둘씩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아주 그냥 샅샅이 뒤져갖고 다 없앤다고 없앴는데 완전히 없어졌는지 모르겠습니다. 화이트 캔디 이제 점점 꽃이 이렇게 많이 피어주고 있습니다.
어제보다 접시꽃, 아니 접시꽃이 아니라 이게 뭐지? 좁쌀풀꽃 더 많이 피지 않았나요? 세상에 이렇게 예뻐요. 꽃 모양이 진짜 예쁘죠? 이렇게 예쁘게 피어주는 좁쌀풀꽃 점점 많이 피어나고 있습니다. 저도 요거 뷰티 오브 보스쿱 요 수국 요거 하나 심었어요. 지금 요런 거 지금 여름에 심을 때는 그냥 뽑아서 그냥 심으면 돼요. 요런 수국들은. 그리고 지금 심는 야생화들도 털지 말고 이제 털어내고 심으면 힘들어요. 얘네들이 뿌리 활착되는 것도 되게 힘든데, 저도 그냥 그대로 뽑아서 그대로 여기 요 자리에 심어줬습니다. 요거 꽃이 요렇게 예쁘게 피거든요. 요거 예푸른에서 판매하는 뷰티 오브 보스쿱 요 수국 아주 꽃대가 이렇게 다 물려 있어요. 꽃대가 다 물려 있고, 요거 잎은 이제 너무 여릴 때 하우스에 있다가 이거 밖에 내놓으니까 갑자기 한번 온도가 내려갔잖아요. 그럴 때 살짝 얼어가지고 그랬는데 뭐 꽃 피는 데는 이렇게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꽃대에 물려 있는 뷰티 오브 보스쿱 이렇게 또 저도 예쁜 수국을 한번 심어 봤답니다. 저희 꽃밭에 이게 비비추이겠죠? 꽃대가 올라와요. 작년에는 <laughs> 요런 거 꽃을 못 봤거든요. 근데 올해는 얘가 또 꽃대가 올라오네요. 비비추 꽃도 굉장히 예쁘거든요. 꽃이 굉장히 예쁜데 꽃밭에 또 비비추가 있어가지고 또 꽃대를 다 물었네요. 요렇게 꽃도 아주 기대됩니다. 꽃이 굉장히 예쁘거든요. 노루오줌 꽃이 오늘은 또 이만큼 피어졌습니다. 아주 요건 새빨간색이에요. 요렇게 아주 꽃이 엄청 기대됩니다. 아주 점점 점점 이렇게 꽃이 이렇게 피고 있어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지금 여기에 있는 이쪽에 있는 노루오줌 요거는 꽃이 어떻게 피어줄지 모르겠어요. 이거 아주 기대하고 있는데 얘는 꽃대가 이렇게 튼실하고, 아니 굵어요. 얘는 꽃대가 굉장히 굵어요. 이렇게 굵고, 얘는 이렇게 얄쌍하고, 무슨 차이인지는 모르겠어요. 이렇게 굵은 애가. 근데 같은 아스틸베랍니다. 똑같은 아스틸베인데 아주 꽃이 거하게 필 것 같아요. 아주 궁금합니다. 제가 요 다알리아를 요 폼폼으로 알고 있었는데 노란색 작년에 이게 폼폼으로 핀 것 같은데 아니네요. 얘가 그럼 씨앗으로 작년에 씨앗으로 된 앤가? 이렇게 노란색이 피었을 때 작년에 그거 씨앗 파종해서 꽃핀 애가 이렇게 노랗게 핀 게 하나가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따로따로 다 묶어놨어요. 폼폼이랑. 근데 제가 표시를 잘못했나 봐요. 잘못한 건지. 아무튼 요런 애가 다알리아 노란색 이렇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 이거 하나씩 피는데요. 요건 또 요 색깔인데 얘도 뭐 내일이면 활짝 필 것 같아요. 어머나, 여기 얘가 뭐였지? 얘가 노란공이 말고 다른 애인데, 어머, 얘가 여기 있는지도 <laughs> 몰랐는데 풀 속에 있으니까 풀인가 보다 했는데 풀이 아니고, 아, 얘 뭐라 그랬지? 어머, 요렇게 또 꽃이 피네요. 어머나, 너무 웃긴다. 얘가 넝쿨성이거든요. 이런 거 행인분에다 심어주면 좋은데 제가 저희 집에 해가 많이 안 들어오니까 그냥 얘 꽃밭에다 이렇게 심어놨거든요. 그랬더니 여기서 이렇게 살며시 꽃이 피네요. 얘 이름이 뭔지 모르겠네. 이거 산들 야생화에서 데려다가 이렇게 심은 거거든요. 근데 여기 이렇게 심어놓고도 제가 얘가 여기 있는지도 몰랐어요. 이렇게 풀 속에 <laughs> 있으니까. 근데 예, 저 여기 있어요 하고 꽃을 보여줬는데 꽃이 진짜 예쁘죠. 요거 이름 한번 물어봐야 되겠네요. 아우, 진짜 예쁘. 요거는 미역치거든요. 미역치인데 얘도 벌써 이렇게 꽃이 이렇게 터지고 있어요. 팡팡 터지고 있습니다. 얘도 꽃이 엄청 오래 피어주거든요. 이렇게 한 차례 피고 난 다음에 또 잘라주면 가을에 또 꽃을 보여줘요. 꽃 인심이 좋은 요 미역치 드디어 이렇게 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보세요. 이거 접시꽃이거든요. 접시꽃. 아유, 예뻐. 정말 예쁘죠? 아주 밑에 시원하게 이렇게 다 잘라줬어요. 그러면 여기 밑에 있는 꽃들도 피해 안 받고 제가 이렇게 높이 이렇게 가지를 다 치고 있어요. 이렇게 다 쳐주고 그러면 옆에 있는 꽃들도 이렇게 햇빛도 가리지도 않고 방해받지 않고 이렇게 또 성장하는데 꽃이 피는데 무리가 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좋답니다. 지금 이거 은행잎 조팝인데요. 은행잎 조팝도 이제 요게 올해 새로 올라온 거예요. 이렇게 새로 올라온 건데 지금 요것도 많이 다듬어 줘야 돼요. 좀 잘라주고 몸이 너무 많이 커지니까 요것도 이제 잘라주고 이제 손 좀 봐줘야 되겠어요. 꽃을 진짜 얘 은행잎 조팝은 꽃이 굉장히 예뻐요. 어머, 얘는 또 색다르게 쭉 올라가면서 이렇게 있네요. 또 얘 이렇게 이거 보세요. 이렇게 진딧물이 끼니까 이렇게 개미들이 난리가 났어요. 오, 여기 오니까 개미들이 많은가 보다. 개미들이 막 난리가 났습니다. 요런 거 이제 장마 오기 전에 손 봐줘야 되겠어요. 여기는 이제 붓들레야예요. 얘는 외성종이 아니고 키 큰 붓들레야인데요. 아유, 이제 얘는 여름꽃이 아니에요. 조금 가을쯤 돼야 꽃이 피거든요. 올해 많이 컸죠. 이렇게 많이 키가 컸어요. 붓들레야. 작년에는 이만큼 한 절반 정도 되는 거에서 꽃을 봤는데 올해는 키도 엄청나게 컸습니다. 이렇게 지난번에 제가 뽑았다가 잘못해갖고 뽑았는데 얘가 살았나 모르겠어요. 얘는 그냥 꽂아놔도 잘 사는데 살았네요. 살았어. 여기 살았어요. 살았네요. 요거는 층층이 꽃, 어릴 때 이렇게 <laughs> 작년에 여기다 심었더니 얘가 엄청나게 크다 보니까 이 층층이가 여기서 잘 견뎌주려나 모르겠네요. 이렇게 <laughs> 층층이 꽃이랑 같이 있습니다. 이거는 해국 올해 꽃을 또 기대해 보고요. 꽃이 엄청 피어주고 있습니다. 아유, 예쁘다. 꽃이 진짜 예쁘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거는 솔잎 금계국. 아, 솔잎 대국이 아니라 솔잎 금계국. 아, 얘 이름은 맨날 이렇게 헷갈리는 거야. 솔잎 금계국. 보세요. 이렇게. 멋있죠? 얘는 진짜 예뻐요. 솔잎 금계국 보이면 이렇게 한번 심어보세요. 아우, 예뻐요. 에키네시아. 꽃이 참 매력이 있습니다. 아우, 얘는 특히 더 색깔이 이렇게 변해가면서 이렇게 피어주니까 진짜 예뻐요. 너무 예뻐요. 진짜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아주 요 에키네시아에 아주 제가 흠뻑 빠졌어요. 또 겹 에키네시아가 꽃이 피면 또 그쪽으로 마음이 뺏길런지 모르지만 지금은 요게 아주 제일 예쁘답니다. 너무 예뻐요. 꽃이지만 진짜 꽃이 너무 예뻐요. 백두산 터리풀. 아이고, 그래도 또 한번 눈맞춤 해드려야 되겠죠? 요렇게 예쁘게 계속 피고 있고요. 꽃대가 이제 올라오는 게 안 보이네요. 요것도 이제 밑에 조금 요렇게 된 거 좀 다듬어 줘야 되겠어요. 이렇게 좀 잘라주고, 얘가 고사리과더라고요. 고사리과. 그래서 그런지 아주 꽃도 예쁘고 아주 적응도 잘하고, 노지 월동도 잘 되고 꽃도 이렇게 예쁘게 피워주는 백두산 터리풀, 그리고 또 고사리 터리풀이라고도 하더라고요. 이렇게 예쁘답니다. 아, 지금 이제 시간이 12시예요. 제가 7시에 나왔잖아요. 7시부터 지금 이제 데모르가 이렇게 활짝 폈어요. 순절국도 아침에는 활짝 안 폈잖아요. 이렇게 활짝 폈답니다. 지금 이렇게 에린지움, 하늘바라기, 또 램스이어 이런 애들 밑에가 완전히 숲이 우거졌었거든요. 이렇게 잎을 좀 제거해 줬답니다. 땅바닥에 닦고 있는 이렇게 장마를 대비해서, 비 올 걸 대비해서 이렇게 밑에 잎장을 다 이렇게 따주고 깨끗하게 시원하게 통풍 잘 되게 이렇게 해줬답니다. 독일 국화도 이렇게 또 피어졌네요. <laughs> 한낮이 되니까 이렇게 활짝 피어졌어요. 지금 아침에 못 보던 꽃들 지금 많이 보고 있습니다. 우리 고님들 또 오늘 저의 영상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장마 오기 전에, 비 오기 전에 이렇게 미리미리 단도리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식물들을 위해서 또 이런 거 이렇게 해주면 좋을 듯 합니다. 우리 고님들 오늘 오후 시간도 행복한 오후 시간 되세요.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 감사합니다.